어제는 부활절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기쁨이요 희망의 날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하지 못했던 모든 굴레에서 벗어나도록 당신 스스로 십자가 고난의 길을, 우리 고통의 길을 함께 걸으셨던 그분께서는 돌무덤을 깨고 우리에게 부활의 인사를 전하셨습니다. 종살이에서, 빈곤에서, 억압에서, 불편부당한 차별에서 이 모든 비구원의 자리를 박차고 함께 자유와 평화의 길로 가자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거룩한 부활입니다. 평안하냐? 예수님, 평안하다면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왔겠습니까? 당신의 수난과 십자가와 죽음이 우리의 형편이 나아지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죄송하게도 아직 우리는 부활의 기쁨을 나눌 처지가 아닙니다. 우리들의 형제들의 손에는 아직도 못이 박혀 있고 우리 이웃의 몸뚱이는 아직도 십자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 누구도 못을 빼고 십자가에서 내려주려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폐허에 서 있습니다. 따뜻한 쌀밥 한 그릇 마련하기 위해 봄부터 가을까지 허리를 굽혀야만 하는 농민들입니다. 늘 가장 낮은 가격을 강요받으면서도 국민들의 밥상을 지키기 위해서 한평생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분들입니다. 그런 농민들에게 그들의 희생만을 요구하던 양곡관리법에 이제 아주 조금 농민들의 처지를 반영하자는, 하지만 아직도 농민들을 행복하게 하기에는 턱없이 모자라기만 한 법 개정에는 제이 요구라는 거부권이 행사되었습니다. 이분들의 헌신으로 바탕으로 세워진 경제대국 대한민국은 포퓰리즘이라는 한마디로 이제는 쓸모없어진 이들이라고 농민들을 배제해버렸습니다. 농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노동자들의 처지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노동시장 유연성, 마음대로 부려먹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노동조합의 투명성을 위한 회계자료 요구, 손에 쥐고 길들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노동기본권인 단결권과 파업권을 시작도 하기 전에 불법 행위로 규정하는 등 노동자들, 특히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들을 쓰다가 버리는 소모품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기업에는 한없이 관대하고 노동자들에게는 한없이 야박한 적극적인 개입이 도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넉넉한, 너무나도 넉넉한 마음으로 역사를 정리하는 그 깔끔함으로 그동안 억울함을 호소해왔던 강제징용의 피해자들은 어처구니를 잃었습니다. 시대의 아픔을 온몸으로 받아안고 이제 겨우 일어서려는 찢기고 갈라진 인생에 대해서 보듬고 달래기는커녕 어디서 나왔든 상관없이 그저 돈 몇 푼으로 쥐어주면 되는 것 아니냐는 그 편안한 세계사 정리는 일본에게는 통큰 항복이요, 우리 피해자들에게는 통큰 가해입니다. 일제치해를, 치하를 살아왔던 민족에 대한 모욕입니다. 강제징용 피해자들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자식을 잃고 슬퍼하는 부모는 왜? 라는 질문을 지울 수 없습니다. 어제까지도 맑고 밝은 눈과 얼굴로 마주했던 사랑하는 이가 갑자기 그 소중한 삶을 잃었는데 왜 그리 되었는지, 누구의 책임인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싸매어 감춥니다. 구주기를 맞이하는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과 이태원 참사 희생자 가족들은 오늘도 이거리 저거리 도움을 호소하며 헤매고 있습니다. 일하다 나갔, 일하러 나갔다가 퇴근하지 못한 산재사고 피해자들 역시 같은 고통을 호소합니다. 재난 참사 산재 피해자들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이처럼 아픔을 겪고 고통 중에 신음하는 국민들을 대하는 정부의 태도는 고압적이기만 합니다. 국민만을 보고 국민의 힘으로 묵묵히 그 길을 가겠다는 대통령에게 국민은 과연 누구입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그는 당선 후에 국민에 대한 정의를 바꾼 것 같습니다. 어떤 결정을 하든지 그를 따르면 국민이요, 자신의 독선을 따르지 않으면 시대의 패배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코로나 위기, 에너지 위기, 기후 위기, 물가 위기, 경제 위기, 그리고 전쟁의 위기에서 살아남은 자들만이 국민이라면, 더 나아가서 이 국민적 위기를 기회로 삼아 한몫 잡아버리는 이들만 국민이라면, 정부의 발표 한마디로 폭력 집단이 돼버리는 노동자들과 공짜 보상에 혈안이 되어 있는 이익 집단이 되어버린 농민들은 과연 어느 나라 국민이며 누구의 국민입니까? 억울함에 고개를 들고 따지는 이들이 억지를 부리며 떼법을 요구한다고 쳐내버린다면 이 억울함은 어디에서 호소해야 합니까? 이 폐허의 현장에 우리는 참담한 마음으로 서 있습니다. 이 폐허를 바라보며 부활을 이야기하는 우리만의 교회도 또 그리고 저 자신 또한 그저 지나가는 사제요, 레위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고통받고 버림받은 강도 만난 사람들을 외면한 책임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부끄러움에 숨어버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아닙니다. 오늘 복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로 가라고 하십니다. 세상의 눈먼 이들을 깨워 세상을 보게 하고 고독과 좌절에 주저앉은 이들을 일으켜 세우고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간 이들을 품에 끌어안아 한자리에 서게 해주셨던 바로 그 자리 갈릴레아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곳에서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정작 만나고 풀어야 할 부활의 자리에서 돈 몇 푼에 매수되어 버린 경비병들은 거짓 소문을 만들어냅니다. 온갖 화려한 용비어천가로 진실을 가립니다. 그렇게 사태는 왜곡되고 억지는 난무합니다. 검찰이 발표하면 언론이 장식하는 검언유착은 예수님 부활의 이야기도 시체 유기로 만들어버렸던 그 시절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에게는 부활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부활케 함입니다. 검찰이 그 자리를 잃었습니다. 권력을 가지려고 하고 그 권력을 임의로 행사하며 권력을 유지하려는 그 순간부터 검찰은 이미 그 고유의 지위와 역할을 잃었습니다. 검찰이 아닌 괴집단이 되고 만 것입니다. 언론이 그 자리를 잃었습니다. 사실을 파고 진실을 드러나게 해서 참된 정보를 독자들에게 전해야 하는 그 소중한 자리를 스스로 팔아버렸습니다. 마치 돈과 명예의 그림자를 판 사나이같이 말입니다. 이들에게도 부활이 필요합니다. 권력에 묻히고 금전에 묶여 가려졌던 본연의 모습을 다시금 일으켜 세울 부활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대통령이 자리를 잃었습니다. 공직에 임한다는 것은 공적으로 직무를 수행하는 일이며 그 공적인 직무를 국민들에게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대통령의 자리는 누리는 자리가 아니라 살피는 자리입니다. 자신의 역사관에 국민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이 한 땀 한 땀 소중하게 일구어온 역사에 존경을 표하고 계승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돌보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퇴진이 답이다 라고 했지만 그 나약한 인간에게도 억지와 오류의 밀실, 무덤을 열고 제대로 일어설 부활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의 부활이 필요합니다. 뉴스 보기도 싫다지만 뉴스 그 너머에 있는 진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정부도 외면한 노동자, 농민, 그리고 시대의 피해자들과 함께 발걸음을 나누며 폐허를 진실과 평화의 땅으로 만들어내는 우리의 부활이 필요합니다. 이 폐허의 땅에서 다시금 기도하는 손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 손을 풀어 고통받는 형제의 손을 잡습니다. 다시 발걸음을 갈릴레아로 돌립니다. 하느님, 저희를 통하여 저희를 구하소서. 아멘.